프로듀스 48 1화부터 8화까지 8분 요약 정리, 아이돌 알려줌 프로듀스 48 편. 여기 국민 프로듀서의 선택으로 데뷔의 꿈을 이룬 연습생들이 있습니다. 2016년 Pick Me의 주인공이었던 아이오아이, 2017년 나야나의 주인공이었던 워너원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었죠. 그리고 2018년 이번엔 내꺼야로 데뷔를 꿈꾸는 96명의 소녀들이 있는데요. 이 소녀들의 활약상을 지금부터 단 8분 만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It's showtime.
한국 연습생들과 AKB48 그룹 멤버들이 함께한 이번 프로듀스 48은 프로듀스 시리즈의 신고식이라고 할 수 있는 등급평가부터 한일 양국 연습생들의 실력 차이로 크게 화제가 되었는데요. 먼저 이채연 연습생이 현직 댄서들도 감탄할 정도의 수준 높은 댄스를 선보인 반면 AKB48 그룹 멤버들은 댄스 대회에서 1위를 했던 멤버조차 기본기가 부족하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대부분 아쉬운 평가를 받았습니다. 반면 타케우치 미유, 이와타테 사호, 고토모에 연습생은 실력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먼저 타케우치 미유 연습생이 가창력과 편곡 실력으로 현장에 있는 모두를 놀라게 했고, 특히 고토모에 연습생은 비록 알레르기로 인해 목소리를 낼 수 없어 F등급을 받았지만 시원시원한 동작을 보여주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편 애프터스쿨 출신 이가은 연습생은 가장 뛰어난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절제된 섹시함과 정확한 동작, 풍부한 표정에 유창한 일본어, 데뷔를 향한 절실함까지 자신이 프로듀스 48에 출연해야 하는 이유를 스스로 증명해내면서 의문의 여지 없이 A등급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은 눈부신 미모로 특유의 존재감을 발휘했지만 보여준 실력에 비해 비교적 높은 A등급을 받아 논란이 있었는데요. 반면에 아직 제대로 된 트레이닝을 받지 않았을 뿐 잠재력은 보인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데뷔를 준비하며 혹독한 트레이닝을 받는 한국 연습생들과 달리 데뷔를 한 이후라도 소속사로부터 트레이닝이 없고 원하면 사비로 트레이닝을 받아야 했던 AKB48 그룹 멤버들은 한국식 트레이닝에 쉽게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F에서 C로 이동한 고토모에 연습생과 C에서 A로 이동한 혼다 히토미 연습생, 그리고 F에서 A로 수직 상승한 야부키 나코 연습생 등 등급 대이동에 성공한 AKB48 그룹 멤버들도 있었는데요. 논란의 A등급을 받았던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 역시 단시간에 한국어 가사를 완벽히 숙지하고 의지와 끈기로 빠르게 실력을 올리면서 A등급을 유지하는 데 성공하는 것은 물론 내꺼야의 센터까지 훌륭히 소화해내며 스스로 논란을 잠재웠습니다. 현장 평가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그룹 배틀에서는 승리한 팀에게 부여되는 베네핏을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 속에서 드디어 실력으로 두각을 드러내는 연습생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야부키 나코 연습생은 귀를 기울이면서 맑고 편안한 고음으로 330표를 받아 팀 승리를 견인한 것은 물론 전체 연습생 현장 득표수에서도 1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피카부에서는 연습 때 따라가지 못해 힘들어했던 시타오 미우 연습생이 정작 본무대에서 포텐을 폭발시키며 1위를 차지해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요.
조유리 연습생과 이시안 연습생은 각 조에서 메인 보컬을 맡아 단발머리 무대를 손색없이 선보이며 나란히 1, 2위를 차지했습니다. 맘마미아에서는 섹시한 매력과 능숙한 춤 실력을 보여준 김연아 연습생과 고혹적인 표정으로 시선을 사로잡은 무라세 사에 연습생이 공동 1위를 차지했고, 일본곡에 한국 연습생이 센터를 한다는 전략에 따라 하이텐션의 센터가 된 허윤진 연습생은 큰 표차로 1위를 기록하며 팀 승리까지 이끌었는데요. 고토모의 연습생은 부단한 노력과 팀원들의 도움으로 우아하게 무대를 안정적으로 소화해내며 득표수 1위에 올랐고, 너무너무너무에서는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이 1위에 올랐지만 상대팀 장원영, 안유진, 최예나, 시로마 미루, 혼다 히토미 연습생이 골고루 다득표를 하면서 사쿠라팀은 승리와 베네핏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격과 논란의 지옥에서 온 붐바야 무대 경연에서는 팀원 선택에서 일본 연습생을 단 한 명도 선택하지 않은 1조와 마지막까지 선택받지 못한 멤버들로 구성된 2조가 대결을 펼쳤는데요. 1조는 예상대로 멋지게 무대를 소화해 고유진 연습생이 득표수 1위를 가져갔지만 전혀 어울리지 않는 곡임에도 불구하고 묘하게 중독성 있는 무대를 만들어낸 2조가 팀 대결에서는 승리해버리는 충격적인 반전을 일으켰습니다. 기존의 상위권을 유지하던 연습생들이 큰 변동 없이 높은 순위를 유지한 가운데 야부키 나코, 혼다 히토미 연습생이 데뷔권인 12위 안에 새롭게 안착했는데요. 한편으론 리더로서 팀원을 잘 이끄는 모습을 보여준 손은채, 김나영 연습생과 지옥의 붐바야조에서 살아남은 한초원, 강혜원 연습생이 높은 순위 상승을 기록하며 생존에 성공했습니다. 곡별 1위 연습생에게 5,000표, 포지션별 1위 연습생에게 10만 표라는 어마어마한 베네핏이 걸린 포지션 평가는 30위까지 생존할 수 있는 2차 순위 발표와 직결되는 만큼 레전드급 반전 무대들이 연이어 펼쳐졌는데요. 상위권 연습생들이 수두룩했던 Side to Side 무대에서는 시로마 미루 연습생이 시선을 사로잡는 눈빛과 퍼포먼스로 1위를 거머쥐었고, 마찬가지로 상위권 연습생들로만 이뤄진 Sorry Not Sorry 무대에서는 실력과 리더십을 겸비해 줄곧 좋은 평가를 받아왔던 권은비 연습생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터치 무대에서는 이전 현장평가에서 다득표를 했던 멤버들을 제치고 김민주 연습생이 1위에 올랐는데요. 반면에 리더와 안무 창작, 통역까지 도맡았던 배은영 연습생은 아이러니하게도 낮은 순위를 기록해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한편 평가곡 선택에서 밀려난 하위권 연습생들이 꾸민 Instruction 무대는 멤버 각자의 매력이 잘 드러나는 무대 구성으로 반전을 이끌어냈는데요. 리더로 팀을 잘 이끈 손은채 연습생이 1위를 차지했지만 연습 내내 밝은 에너지로 팀워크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었던 나카니시 치요리 연습생은 아쉽게도 저조한 득표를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Hand Clap 무대에서는 센터인 모토무라 아오이 연습생이 존재감을 발휘하지 못한 가운데 현장 평가에 강한 무라세 사에 연습생이 447표를 받아 1위를 차지했는데요. 그 결과 무라세 사에 연습생은 전체 댄스 포지션 평가에서도 1위에 오르며 10만 5천 표의 베네핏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리더인 김시연 연습생이 팀을 잘 이끈 에너제틱 무대에서는 보컬에 강점이 있는 조유리 연습생과 나고은 연습생이 1, 2위를 차지했고, 다시 만난 세계에선 야부키 나코 연습생이 허윤진 연습생에게 메인 보컬을 양보한 가운데 리더인 김채원 연습생이 청아한 음색으로 1위에 올랐는데요. 뚜두두두는 리더인 박서영 연습생의 가사 실수로 아쉬운 무대가 되었지만 센터를 맡아 강한 인상을 남긴 김도아 연습생이 1위를 차지해 생존 가능성을 높였고, 전하지 못한 진심은 미야자키 미호 연습생이 완벽한 한국어 발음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1위를 차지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인상은 강렬하지만 댄스 기본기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한초원 연습생은 널 너무 모르고에서 우아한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득표수 585표를 기록해 보컬랩 평가 전체 1위에 오르며 베네핏 10만 5천 표를 획득, 이번 시즌 최고의 반전 연습생으로 떠올랐는데요. 한편 평가곡 선택에서 상위권 연습생들에게 밀려나 어떤 곡인지도 모른 채 보아의 숨겨진 겨울 명곡이었던 메리크리를 부르게 된 연습생들은 예상치 못한 감동 무대를 만들어낸 데 성공하며 이번 시즌 최고의 레전드를 찍었고, 특히 메인 보컬을 맡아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박혜윤 연습생이 1위에 오르면서 향후 한초원 연습생과의 메인 보컬 경쟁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장원영 연습생과 야부키 나코 연습생이 새롭게 1, 2위에 등극한 2차 순위 발표식에서는 모두를 혼란에 빠뜨린 순위 대변동이 있었는데요. 시즌 내내 1위를 지켜왔던 이가은 연습생이 8위로, 내꺼야의 센터였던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이 7위로 순위 하락을 기록했고, 1차 순위에서 데뷔권에 있었던 고토모에, 왕이런, 최예나, 이채연, 타케우치 미유 연습생이 모두 12위권 밖으로 밀려나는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한편 강혜원, 김민주, 한초원, 조유리, 허윤진 연습생은 새롭게 데뷔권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특히 한때 88위까지 떨어졌었던 한초원 연습생이 79계단 상승한 9위로, 강혜원 연습생은 최저 순위 41위에서 3위로 순위가 급격히 올라 지옥의 붐바야조는 결국 대반전을 일으킨 조로 기록되게 되었습니다. 2차 순위 발표식에서 생존한 30명의 연습생들은 이제 1위 팀에게 총 13만 표의 베네핏이 부여되는 컨셉 평가 무대를 앞두고 있는데요. 총 8회가 방영된 현재, 과연 기존 상위권 연습생들은 명예회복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남은 4회 동안 전혀 예상치 못한 새로운 연습생이 또 한 번 파란을 만들어낼까요? 당신의 소녀에게 투표하라! 엠넷 프로듀스 48은 매주 금요일 밤 11시에 본방송이 방영 중입니다.